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 구약 백구 쪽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에 손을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문제풀이 과정에 기도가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본래 처음 정했던 제목은 기도뿐이다 라는 거였는데 정답을 먼저 보여드렸네요. 문제풀이 과정에 기도가 있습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첫 번째 금요 저녁 기도에는 우리 온 가족, 우리 자녀 세대와 부모 세대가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시간으로 삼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수학 문제가 있어요. 아이들이 문제를 풀게 합니다. 근데 수학, 수학 문제만큼은 답만 쓰는 게 아니라 풀이 과정도 쓰고 답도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정도 바르게 되었는지 또 정답을 찾았는지를 확인하게 되지요. 근데 난감한 일이 있어요.
풀이가 틀렸는데 답은 정답입니다. 이럴 때 참 난감하지요. 이럴 때 답이 맞았으니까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는 부모님 있어요? 그냥 넘어가는 선생님 있어요? 없지요. 풀이 과정에 반드시 그 풀어가는 그 원리가 담겨 있어야 합니다. 이런 원리가 담겨 있는지를 선생님이 채점을 하는 거지요. 만약에 풀이 과정에 그러한 수학의 원리가 없다면, 또 틀렸다면 반드시 비슷한 문제를 다시 풀게 합니다. 다시 풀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원리를 제대로 익힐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제공하는 거지요. 수학의 원리를 배우지 않으면 간단한 문제는 손으로 계산해서 풀 수 있겠지요. 그런데 조금만 더 복잡해지고 응용되어져 있는 문제를 풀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본다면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가 어디 있는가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했습니다. 시내산으로 가던 그 길에 르비딤이라고 하는 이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이 지명이 이름이 있어요. 원기를 회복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쉬는 장소, 쉼터라는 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지명 그대로 여러 샘이 있어서 또 개울이 있어서 여행객들의 갈증을 풀어주고 피로회복을 도와주는 그런 안식처와 같은 장소였습니다. 우리 금요 저녁 기도회가 여러분의 한 주간의 고단한 삶을 풀어주는 시간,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회복하는 르비딤과 같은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러한 장소에 도착했어요. 르비딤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두 가지 문제를 만났습니다. 하나는 일 절부터 팔 절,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사건입니다. 목마름의 문제를 만났습니다. 또 다른 하나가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은 막 출애굽을 했습니다. 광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 장소에서 두 가지의 문제를 만나는 것은 보통이 아닙니다. 한 장소에서 두 가지의 문제를 만났다. 그것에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를 풀었지만 풀이 과정이 틀렸어요.
르비딤에서 첫 번째 만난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하신 바가 있는데 그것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문제를 풀 수 있도록 또 다른 문제를 주신 겁니다. 먼저 문제가 이거였죠. 목마름의 문제. 르비딤, 그 이름대로 그 안식처에 왔는데 풍성한 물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 도착했더니 마실 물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샘이 아예 말라버렸고 냇가도 다 말라버렸습니다. 목마름의 갈증이 엄습했습니다. 가축은 물론이거니와 늙으신 부모님, 어르신들, 또 어린 자식들까지 고통 속에서 울부짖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그렇죠. 내가 배고픈 것은 참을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 힘든 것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나 또 자식이 힘들어하는 걸 보면 그것을 견딜 수가 없어요. 사실 오늘 사건 앞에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면서 많은 일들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일들이 있지요. 홍해를 건너기도 했지요. 근데 이러한 기적 같은 일을 경험했으면 이러한 사소한 목마름의 문제점 이 정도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적인 문제 앞에 놓이면요, 자녀들이 그 고통을 당하는 문제를 당하면요, 이 문제 앞에서 우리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자녀의 문제라고 하면 부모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백성들은 목마름이라고 하는 현실적인 문제를 놓고 지도, 지도자였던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물 내놔라, 이렇게 모세를 향하여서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향하여서 비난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요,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나일강을 치던 그 지팡이를 들고 반석을 치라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백성들은 모세를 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라고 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쏟아졌습니다. 하나님이 물을 주셨습니다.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물을 주셨습니다. 목마름이 다 해결되었습니다. 자, 목마름 때문에 싸우고 분열했습니다. 모세를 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다 못한 하나님께서요, 반석을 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이제 물을 얻었으니까 다행이다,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었죠. 목마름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목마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꼭 보고자 하시는 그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풀이하는 그 과정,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모세가 풀어가는 이 문제를 풀어가는 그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보고자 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도지요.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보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 르비딤이라는 그 장소에서, 한 장소에서 또 다른 문제를 주십니다. 아이들이 넘어지면 어떻게 해요? 처음에는 부모가 달려가서 아이를 이렇게 세웁니다. 근데 때가 되면 어때요? 넘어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부모가 기다리지요. 어떻게 기다려요? 넘어진 장소에서 다시 일어나는 법을 배울 때까지 부모는 곁에서 기다려줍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가 배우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새로운 문제를 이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 사건, 그 문제가 오늘 본문에 있는 아말렉과의 전쟁입니다. 이 문제가 왔을 때, 아말렉이 쳐들어왔을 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말렉이 공격하자마자 모세가 가장 먼저 나섭니다. 오늘 구 절 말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목마름 앞에서는 서로 원수같이 싸웠습니다. 서로 치려고 했습니다. 돌을 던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는 모세가 가장 먼저 선포합니다. 아말렉과 싸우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문제를 놓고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것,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대상을 우리가 깨닫지 못했을 때 목마름의 문제 속에서는 서로 다투고 말았습니다. 모세는 이걸 알았어요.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어디에 있는가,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문제들 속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 싸울 것이 아니라 정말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를 알고 선포했던 겁니다. 아말렉과 싸우라 이렇게 선포했을 때요, 백성들이 원망할 틈조차 주질 않았습니다.
싸움의 대상이 형제 자매가 아니라 아말렉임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지팡이를 잡고 산 꼭대기로 올라섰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전쟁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 아래를 바라보면서 어떤 전략을 펼칠 것인가, 적의 약점이 무엇인가, 전쟁의 흐름, 그 판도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이것을 보기 위해서 산 꼭대기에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한 걸음이라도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더 가까운 장소, 그래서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겠다는 말이지요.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겠다, 그 마음으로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문제 앞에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잘 알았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도지요. 문제 앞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겁니다. 근데 이 가장 기본적인 신앙의 원리를 너무나 잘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이 원리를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너무 쉽게 간과합니다. 그리고 짧게 기도하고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문제를 풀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요, 전쟁이 시작되고 승리의 마지막 그 선언을 외칠 때까지 모세의 손이 단 한순간도 올라갔다가 내려온 적이 없어요. 모든 일의 시작은 기도로 시작했다가 기도로 마칠 수 있는 그 신앙의 원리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속에는 반드시 기도라고 하는 그 신앙의 원리가 있어야 합니다. 모세가 기도하고 여호수아가 칼을 들고 싸웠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한 번 더 읽어요. 시작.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모세가 손을 들었더니 이스라엘이 이겼더라. 손이 내려오니까 아말렉이 이기고 이스라엘이 졌다라는 겁니다. 가만히 보면 모세의 기도가 그만큼 능력 있는 기도였다라는 말처럼 보이지요. 그런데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기도는 치열하게 싸우는 삶의 현장과 딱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기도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삶의 현장과 싸워야 되는 그 현장과 그 전쟁터와 딱 연결되어졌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만 뜨겁게 하시고 확신만 주시고 또 평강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현장을 움직이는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손을 들었더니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지는 그 현상, 기도의 능력이 현장과 연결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 원리를 안다면 기도하지 않을 수 없지요. 기도하면 이깁니다. 또 기도가 이처럼 강력한 무기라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모세가 손을 들고 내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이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집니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가 있어요. 손을 높이 들었을 때 이기고 내리면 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문제를 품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더 이상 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의 팔 절 말씀, 오늘 사건을 기술하는 첫 번째 우리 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아말렉을 보내셨어요. 근데 이 싸움의 시작이 어떻게 해요? 어떤 싸움이에요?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과 싸웠던 싸움이에요. 아말렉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싸움이었지요. 그런데 이 싸움이 시작되자 모세가 기도하고 아론과 훌이 한쪽 팔, 양팔을 붙들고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 손을 지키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산 아래에서 아말렉과 끝까지 싸우고 또 싸웠습니다. 그러자 전투의 양상이 완전히 달라진 거죠. 이스라엘이 이기고 또 이겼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뀐 이유가 있어요. 성경이 그것을 밝히 말합니다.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이 말이 뭐예요? 처음 시작할 때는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싸움인 줄 알았는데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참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싸움이 아니라 아말렉과 하나님의 싸움으로 바뀌었다는 거지요.
만약 이 기도가 없었다면 모세의 기도, 아론과 훌이 함께 동역하면서 중보했던, 또 칼을 빼어들고 현장에서 정말 치열하게 싸워내는 그런 여호수아의 헌신과 충성이, 충성, 그런 기도가 없었다면 하나님의 전쟁이 아닙니다. 여전히 원망과 불평으로 점철되어지는 싸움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와 또 그 승리 그 사이에 기도라고 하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꿔놓으시는 거지요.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싸움이 아니라 아말렉과 여호와 하나님의 전투로 바꿔놓으셨던 겁니다. 보십시오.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기고 내려가면 지는 그 역사는 하나님께서 들어오셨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 여러 가지 문제가 왔을 때 기도하면 되나? 기도만 하면 되나? 기도한다고 되나? 이런 생각까지 나아갈 때도 있습니다. 기도는 내 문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그 내 문제가 누구의 문제가 돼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문제가 됩니다. 하나님의 문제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기도는 내 문제를 하나님의 문제로 바꾸어서 하나님께서 나의 싸움에 참전하셔서 하나님의 일로 바꾸는 겁니다. 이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맡겼으면 더 이상 내 문제가 아니다. 내가 하나님께 맡긴 것은 하나님의 문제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이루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삶의 현장을 바꾸시는, 넉넉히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역사를 기도를 통해서 체험하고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잘 아는 장로님이 있어요. 이 장로님에게는 딸이 있습니다. 늦둥이 딸이 있어요. 올해 고삼입니다. 근데 가고 싶은 대학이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 학과에 지원을 했답니다. 여섯 개 정도 되는 대학교에 응시를 한 거예요. 근데 두 개 정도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정말 가고 싶은 대학교가 있어요. 그 대학교를 놓고 기다리고 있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응시를 할 때요, 자신의 성적으로는 도무지 갈 수 없더랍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자문을 구한 거지요. 선생님, 제가 이 학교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했더니 그 학교는 안 돼. 너의 실력으로는 정말 안 될 것 같다 이러더랍니다. 그래도 하고 싶은, 또 응시하고 싶으니까 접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 학과잖아요. 그러면 대입 시험을 준비하는 미술 학원도 좀 다녀야 된다고 합니다. 기출문제도 좀 찾아보고 실력, 자신의 실력도 좀 이렇게 갈고 닦아야 되는데 이런 미술 학원도 다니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도 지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발표하는 날이요, 이 딸 방에서요, 고함 소리가 울린 거지요. 합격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합격 소식을 가지고요, 부모님에게 달려와서 막 정말 난리 법석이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기뻤던지. 그런데 이 딸아이가 어떻게 실력이 안 되는데 합격했을까? 실력이 안 되는데 합격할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낙하산처럼 넣어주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딸아이가 한 일이 있어요. 교회 일이 있으면 포스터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그 많은 사역들에 참여해서 기획할 때부터 내용을 따져보고 무엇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그 일에 자주 참석하고 그 일을 섬겼던 거예요. 그런데 마침 시험장에 갔더니요, 실기 시험을 잘 치르는 것이 아니라 디자인을 하는 기획부터 시작해서 어떤 스토리로 그것을 만들어야 되는지를 기술하는 거였대요. 그리고 약간의 스케치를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교회에서 여러 번 해봤잖아요. 근데 그것을 흉내내면서 이렇게 문제를 풀었답니다. 써서 냈대요. 근데 아마도 그렇게 또 섬겼던 일들이 좀 도움이 되었던 것 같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딸에게 권했대요. 시험 보기 전에 사십 일 새벽기도 어떻겠니? 라고 물었어요. 그리고 엄마 권사님과 함께 사십 일 동안 새벽 기도를 다닌 거예요. 하루도 빠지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던 거지요. 그런데 합격하고 난 뒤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분명 자신이 기도한 것도 있고 열심히 노력한 것도 있고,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좋게 합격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다라고 고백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이 장로님이요, 너무 기뻤대요. 합격한 것도 기쁜데 내 자녀가 기도하는 법을 배웠다는 것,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자녀가 되었다는 거, 이 자체가 너무나 감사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기록해라. 근데 누구에게 기억할 수 있도록 말하라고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귀에 들려주고 외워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해라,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에요. 가장 앞장서서 싸웠던 여호수아 한 사람을 지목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외워서 들려라. 여러분 보십시오. 기도하지 않으면요, 열심히 싸우고 수고하고 애썼잖아요. 좋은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 생각이 들지요. 그런데 기도한 현장, 산 꼭대기에서 모세가 기도하고 아론과 훌이 동역했고 함께 동역하며 싸웠던 이스라엘 백성들, 선별하여 싸웠던 군사들, 그들과 함께 쟁취한 그 승리 앞에서요, 여호수아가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 이 싸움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신 싸움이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오고 오는 광야 그리고 가나안 땅의 그 싸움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싸움으로 바꾸는 그 비결을 여호수아에게 딱 꼬집어서 가르치고 기억하게 하는 이 말씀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이월 첫 번째 주일 우리 온 가족 또 여러분의 가정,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요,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의 그 싸움을 참여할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다, 이 고백할 수 있는 자녀로 가르치는 우리 부모 세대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의 입술에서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통해서, 나의 간절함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다, 이런 얄팍한 고백이 아니라 나의 간절함과 나의 충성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싸움 속에서 나를 사용해 주셨고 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자녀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의 귀에 하나님이 하신 이 일을 외워서 들려줄 수 있는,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음을 가르칠 수 있는 우리 부모 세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월 한 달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나겠지요. 그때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무엇인가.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는 그것들의 그의 싸움이 대상인 줄 알고, 여러분, 헛수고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세상에 있는 공중권세 잡은 그 세상 권력을 향하여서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싸움이 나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싸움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뤄가신 이 일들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의 그 귀에 하나님이 하셨다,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자녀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우리 부모 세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